이 플라잉이 없어도 피가 나가말아야 아! 웃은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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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안녕 <laughs> 이걸 설치했다고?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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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 있어요? 연막 뿌려봐요 다 썼어 연막 다 썼어 홈 <laughs> 위에 열리니까 놀라지 마 <laughs> 말캠 있어가지고 아, 씨발 누워 있어. 마의 <laughs> 오... <laughs> 아, 포를 제... <laughs> 제... <laughs> 아, 제가 제일 큰 아들에요. 진짜 눈까지 봐야지. 저는 황소방붙치 할게요. 비든 세탁소, 아, 화장실... <laughs> 몸이 죽였다! 이제 잡았어요. <laughs> 네. 아 으아, 으아, 으어 여기? 같이 가. 아 으아, 으아, 아 으아, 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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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스 서버에서 일찍 쏴. 어잘 오케이 오케이. 쿠가 아. 어. 아저씨 아저씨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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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잠... 이런 걸에 타창감 목시라고. 가봐도. 오.